그래서 오랜만에 여러분들 그리고 또 시청자분들에게 인사드리는 것만큼 어, 너무 행복한 마음으로 지금 또 이 기자회견도 하고 있고 네, 오늘 밤 열 시 네, 오영심이 재밌게 잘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
음. 네. 네네네. 네. 네네. 네네. 지금 뭐 배우로도 그렇고 또 본업으로도 굉장히 열심히 또 활동을 해주시고 계신데 또, 어, 또 반가운 소식이 또 본업으로 네, 어, 곧 또 슈퍼주니어 디엔이가 투어를 한다는 이야기를 좀 들었는데 맞나요? <laughs> 아니 그냥 근황. 네.
어, 네, 맞습니다. 네, 투어로 네, 팬미팅 투어가 잡혀 있는데 네, <laughs> 네, 저희 둘, 네, 맞습니다.
네. 네. 야, 슈퍼주니어 디엔이가요? 네. 저희 둘이.
네, 그 계획이 있
그렇습니다. 우리 기자님. 뭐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. 오늘 아마 일정이 발표가 될 거고요. 네. 조만간 슈퍼주니어 디엔이의 이제 또 팬콘 투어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.
네, 저희가 좀 멀리 많이 갈 거라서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네네. 자, 그리고 어, 구월숙 역을 맡은 네. 자, 우리.